안녕하세요. 직방TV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내 집 마련의 신 월천대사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직방TV에서는요, 여러분들한테 딱딱하고 어려운 부동산을 정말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데 일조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내 집 마련의 신 코너에서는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편안하게 라디오 방송처럼 같이 교감하면서 저희가 이제 연말까지 쭉 이 시리즈를 한번 연결해 볼까 하거든요. 자, 사연을 주신 그 구독자분은요, 채널 YTV라는 분인데요. 고민이 많으시대요. 자, 한번 고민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서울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할까요? 라는 주제로 사연을 주셨습니다. 일반 서민이 서울에 내 집 마련하는 방법과 대출을 활용하면 얼마면 가능할까요? 라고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요. 대부분의 초보이신 분들, 그러니까 처음 주택 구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만약에 제가 대출 상담사예요. 그럼 대출 상담사한테 전화 이렇게 해요. 안녕하세요, 대출사님. 제가 지금 집을 사려고 하는데요. 제가 연봉이 5천이고요. 얼마나 대출받을 수 있을까요? 이율 제일 싼 거. 제가 얼마를 대출받을 수 있는지, 이율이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한대요. 근데 이게 좀 방법이 서로 틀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연봉에 따라서 이제 대출할 수 있는 비율이 정해지긴 하지만, 이 부동산에서 기본은 담보가 되어주는, 그러니까 즉 사셔야 되는 부동산의 담보에 따라서 그 다음에 대출을 얼마 해줄 것인지가 정해지고, 정해진 대출을 구매하시고 하시자 하는 분이 아, 이자 감당액이나 이런 것들이 소득으로 되겠어? 를 보는 게 순서거든요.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다시 한번 좀 풀어보고자 해요. 앞에 조금 얘기했지만 순서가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먼저 어떤 순서로 접근을 해야 된다? 아, 내가 사고자 하는 집에 대한 물건에 대한 그 매매 가격을 먼저 파악하시는 게 중요해요. 매매 물건이 지금은 투기지역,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그 다음에 비조정지역으로 나눠져서 이거에 따라서 나라가 돈을 빌려주고자 하는 유식한 용어로 LTV라고 하는 대출 담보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조정 대상 지역. 쉽게 설명하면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는
보통 평균 40% 정도 대출이 가능하고요.
비조정지역에서는 70%,
그 다음에 소득 요건에 따라서 이제 조금 조정되기도 하는데 보통 평균은 40%,
비조정이면 70%.
요 정도 총 매매 가격에서 대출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근데 내가 산 구매 금액에 따라서 내가 한 5억짜리 집을 샀으면 5억에 따라서 대출을 해주냐? 아, 그게 아니라는 거. 어머, 그러면은 뭐로 대출을 해주죠? 아, KB 시세라는 게 있는데요. KB에서 그 부동산 가격을 하위값, 중위값, 상위값 이렇게 매겨서 가격을 정해 놓는데요. 이게 시세랑 조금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매매하시는 시세보다는 조금 가격이 낮게 잡혀 있는데요. 조금 속상한 얘기긴 해요. 그래서 그 KB 시세에 따라서 예를 들면 지금 로얄층을 사셨다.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 RR이라고 하는데요. 로얄층, 로얄동. 뭐라고요? RR. 그쵸. 요거에 대해서 대출을 받으실 때는 KB 중간값을 이용해서 대출을 해주고요. 그러면 이제 저층, 돈이 좀 부족해서 저층, 1층, 2층 이런 것들을 대출 받으면 소위 말 로얄이 아닌 것을 받을 때는 KB 제일 낮은 하한가를 적용해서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조정지역은 40%, 그 다음에 비조정지역은 60%의 대출을 해주는 거랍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물건을 찾아봤으니까 그럼 이 대출 비율은 아셨죠? 이 대출 비율에 도대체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가를 한번 은행에 신용을 넣어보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러분의 직장이나 아니면 신용도 또는 담보, 뭐 이렇게 재산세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는데, 질문 주신 그 채널 YTV 같은 분은 일반 서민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그러면 일단 무주택이신 것 같고요. 일단 증빙해야 될 재산세 이런 거는 없다고 보여지니까 그럼 제일 가장 쉬운 방법이 연봉, 그 다음에 이제 종합소득을 한 이제 그 내역을 가지고 갑근세라는 원천세가 나와요. 예전에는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시거나 하면 그런 거를 보고도 은행에서 아, 이분은 매달 신용카드를 이 정도 쓰니까 대출을 좀 해도 되겠구나, 이런 것도 좀 있었는데 요즘은 조금 대출에 대해서 좀 많이 깐깐해지고 좀 어려워지고 약간 더 엄격해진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다. 대출이 좀 많이 힘들구나, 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나 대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시고요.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자, 이제 담보 물건에 따른 대출 비율 LTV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두 번째는 DSR이라고 해서요. 여러분이 대출을 상환할 수 있는 부채 상환 능력이 되는가를 보는 것이 DSR입니다. 자, DSR은 쉽게 설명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면요, 저희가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 무리하게 대출을 해주니 가계부채가 문제네 문제. 아, 이거 안 되겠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새롭게 DSR이라고 해서 가계부채 비율, 그러니까 상환 능력이 되는지를 보겠다는 신규준을 세웠습니다. 이 DSR이 조금 강화됐는데요. 그냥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연봉 5천 정도 되시는 분들이 주택을 구매할 때 상환할 수 있는 다른데 신용대출이라든가 다른데 아무런 대출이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 난 대출이 정말 클린해, 아, 난 대출 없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10배 정도 잡으시면 돼요. 뭐? 10배? 그게 아니라 이건 이자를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을 보는 거기 때문에 보통 연봉 5천 정도 하면 농협 기준, 제2금융권 농협 기준으로는요, 많게는 6억 조금 넘는 돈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생각보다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해주지 않습니까? 아, 이 주택시장이 너무 뜨겁게 과열되다 보니 조금 소위 말해서 비싼 지역은 지금 집값이 많이 오른 상태예요. 강남권 일대는 4억에서 한 5억 정도가 이제 겨울 대비 상승을 했고요. 마포라든가 성동구 같은 경우는 약 2억에서 3억 원 정도 이제 그 회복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지금 주택 마련하기가 좀 많이 버거운 상태라고 좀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2019년 하반기는 누가 뭐래도 청약의 해입니다. 근데 청약에 좀 문제가 있죠. <laughs> 요즘에 뉴스 들어보셨죠? 로또 청약. 아, 저도 로또 청약 하고 싶은데요. 로또 좋잖아요. 진짜 정부에서 로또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삼성동 상하 혹시 분양 소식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 너무 비싼 아파트라서 나랑은 상관없어 그러면서 혹시 관심 없으셨나요? 지금 살 수 없는 주택이라 하더라도 부동산은 다 관련이 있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좀 비싼 동네의 청약도 한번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게 무려 로또 8억 원. 아니, 강남 한복판에 청담역의 초역세권에 있는 그것도 브랜드도 되게 좋은 이런 아파트를 세상에 마포 가격에 분양을 한 거예요. 너무 놀랍죠? 자, 이렇게 지금은 그 일반 분양가를 원하는 조합원들이 원하는 가격보다 더 낮춰서 분양하겠다고 하는 로또 분양이 조금 다시 이슈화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19년도 하반기는 누가 뭐래도 로또 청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 구독자님의 나이도 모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있으신지, 부양가족이 있으신지, 그러니까 노부모를 공양하는지 이런 점들이 좀 궁금해요. 아니면 결혼을 하셨으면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는지, 신혼부부에 해당되잖아요. 사실 청약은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그 가점이라고 하는 가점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점이 조금 충분하셔야 이런 로또 청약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가점이 높으냐 아니냐를 면밀히 따져볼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가점이 높으시면요, 청약하면 되지. 청약해! 해! 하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청약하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약간 50점대, 40점대 이렇게 지금 직방TV 주 구독자층인 저희 30대 초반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좀 허탈하실 거예요. 왜냐면 청약 가점 점수가요, 64점을 돌파하려면 통장 가입 연수 만점, 그 다음에 무주택 기간 만점, 아이가 하나일 경우 64점 정도가 나오고요. 아이가 둘 정도 되면 69점이 나옵니다. 무려. 그러니까 한 45 정도 이상 되시는 분들은 60점대 후반의 점수를 갖고 계실 확률이 매우 높죠. 자, 그러면 가점이 낮으면 집 사는 거 포기해야 되느냐? 무주택자분들은요, 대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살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부동산을 가셨을 때 바로 파악이 딱 됩니다. 살 수 있는 물건이요, A, B, C 골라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골라서 살 수 있을 정도로 매물이 지금 존재하면요, 얘는 사고자 하는 사람이 우위인 매수자 우위 시장입니다. 사실은 이럴 때 구매하시는 게 맞는데 투자자들은 그럴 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안타깝게 이 실수요자들은요, 꼭 살 물건이 없어서, 계약할 물건이 없어서 갔는데 막 못 사고 막 물건 없고 못 보고 막 이러면 애가 달아가지고 이럴 때쯤 구매를 하시는 그런 성향을 보이고 있어요. 이럴 때는 또 파는 사람의 우위인 매도자 우위 시장이 되죠. 사실 이럴 때는 급매라든가 가격 조정이 좀 매우 힘들기 때문에 가격 네고 없이 좀 구매를 바로 하시는 게 내일보다는 그래도 오늘이 싸거든요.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상승기나 급등기에서는요, 어제의 호가가 오늘의 급매다. 이런 용어가 있는데요. 참 재밌죠? 근데 이게 내일이 되면 재밌다라는 얘기는 쓸 수 없게 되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입주권 구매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입주권 좀 어렵지 않나요? 입주권이 뭐에 대해서 나오냐면요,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조합원의 지위를 사는 거예요. 조합원이 이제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분양 자격을, 권리를 사오는 거거든요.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법은 조금 공부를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좀 주의할 사항들이 있어서 저희가 입주권 구매하는 방법은 다음번에 한번 좀 자세히 좀 시리즈로 풀어볼까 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방법, 그 입주권이 좀 어렵다라고 하면 또 권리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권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입주권, 분양권. 자, 이 분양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조금 들어본 것 같죠? 예, 전매를 통해서 분양에 당첨되신 분이 전매가 합법화되고 나면 이렇게 권리를 팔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요. 전매가 풀렸을 때 저희가 사는 것을 저희 분양권 전매라고 합니다. 분양권 전매를 통해서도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서울 시내에서는 재정비 물량을 통해서 새 아파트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조합에서는 일정 부분의 물량을 잠시 남겨두는 그런 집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전문 용어로 보류지라고 하고요. 이 보류지 구매는 요즘 공개 입찰을 통해서 신문에 이렇게 공고가 나고요. 그래서 저희가 입찰가가 나오면 최저 입찰가부터 시작해서 내가 사고 싶은 금액을 적어서 이렇게 낙찰되는 방법으로 약간 경매하고 좀 진행 방식이 비슷하지요. 이런 방식으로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단 보류지 투자에서 주의하실 점은 무주택자일지라도 보류지 물건이 집단대출, 그러니까 입주라고 하죠. 입주가 끝나서 집단대출이 끝났느냐, 아니면 아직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집단대출을 아직 하지 않은 시점이냐에 따라서 그 구매하시는 그 분이, 그 보류지 낙찰받으신 분이 대출이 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보류지가 만약에 한 저희가 쉽게 설명해서 그냥 한 10억에 낙찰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서울의 아파트는 33평 대부분 이제 10억이 넘어가니까. 그러면 어떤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무주택 서민 같은 경우는 40% 대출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떤 보류지 같은 경우는 아예 대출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보류지에 대한 전략 방법, 공략 방법, 정말 무주택자분들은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것들인데요. 한번 상세하게 다음 코너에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정말 오랜만에 직방TV를 통해서 컴백했는데요. 내 집 마련의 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